안녕하세요 여러분, CHASEY입니다. 자, 여러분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혹시 아이폰 십육 프로, 뭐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저랑 같이 비슷하게 사신 분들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특히나 이 카메라 컨트롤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자, 카메라 컨트롤에 대해서 오늘 몇 가지 한번 실사용한 거, 제가 생각한 거, 뭐 느껴본 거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 컨트롤이 새로 생겼어요. 이 카메라 컨트롤은 여기 왼쪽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실 실제 버튼이 아니에요. 위에 있는 전원 버튼처럼 눌러지는 전원 버튼은 아니지만 어떤 포스 압력, 압력 방식, 그런 방식을 통해서 작동이 된다고 하죠. 자, 작동 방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작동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자, 편하게 쥐려면 이렇게 각도를 가로 형태로 맞춰주시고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카메라 앱 열기입니다. 한번 누르시면 카메라 앱 열기, 한번 누르시면 찰칵 사진 촬영입니다. 다시 보시고 찰칵 사진 촬영입니다. 네, 여기에서 여기서 길게 누르신다면 동영상 촬영입니다. 보이시죠? 동영상 촬영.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처음 홈 화면이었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누르면 이 카메라 컨트롤로 카메라 앱을 실행한 다음에요, 촬영, 사진 촬영을 하고 길게 누르면 동영상 촬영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기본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떼면은 동영상 촬영이 끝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실사용 경험에 대해서는 이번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 번 사용을 해봤다고 했잖아요. 이 카메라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해서 파지를 할 겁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는 이게 워낙 커요. 사이즈가 워낙 크다 보니까 파지할 때 이렇게 파지해서 촬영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저한테는 가장 기본적인 파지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버튼이 여기 안 가 있어요. 버튼이 여기 안 맞아요. 어, 어른 남자 손에 있어서 딱 정확히 이렇게 잘 파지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는 각도이면서 파지하는 방법인데 안 갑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조금 더 엄, 검지손가락을 더 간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얹어 가지고 촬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조금 처음에 테스트할 때 좀 어색하더라고요. 아니, 나는 이게 분명하게 가로 형태로 정말 촬영하기 잘 나왔구나, 여기만 탁탁 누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 카메라 컨트롤이 잘 사용하려고 했는데 이게 한 번 더 가야 되더라고요. 조금 불편해요. 이렇게 해서 어색한 이 각도가 어색하게 좀 아프게 만들어서 파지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아셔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한 손으로 이 세로 형태로 촬영하는 건 어떨까요? 세로 형태. 자, 세로 형태를 보시면은 세로 형태는 사실 가로 형태보다 세로 형태에 더 친화적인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바로 그냥 검지손가락만 대고 촬영 하고 싶은 거 촬영, 촬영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카메라 컨트롤을 사용을 해보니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세로 형태로 촬영하는 것보다 가로 형태로 촬영하게 좀 더 잘 나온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한 손으로 들고 다닐 때는 이런 식으로 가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파지하지 않고요. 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파지를 해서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보세요. 여기에서 촬영하겠다 하는 거를 이렇게든 이렇게든 각도 잘 잡으시고 바로 여기서 클릭, 바로 여기서 가서 클릭 하는 겁니다. 이게 오히려 편하고, 이 뒤에 여기 컨트롤 하는 것도 이렇게 살짝 눌러서 하는 것도 설명드리겠지만 이것도 훨씬 여기서 이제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냥 찰칵해요. 여기에서 검지손가락으로 하기에는 진짜 부담이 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카메라 컨트롤의 가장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버튼에 살짝 눌렀을 때, 이게 오히려 반셔터 느낌인데요. 살짝 눌렀을 때 나오는 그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반셔터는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아까 카메라를 켤 때가 한 번 누르는 거였잖아요. 한 번 누르는 거에서 길게 눌러야 찰칵인 건데, 이 길게 누르지 마시고 살짝 포스 터치 해주는 겁니다. 딱 살짝 포스 터치입니다. 이게 어떤 정도의 느낌이냐면 정말 그냥 얹은 거에서 힘은 잠깐 주는 그 정도로 가야 됩니다. 다시 해서 살짝. 자, 이 상태에서 살짝 터치. 그러면 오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런 식으로 이제 배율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은 저 화면입니다. 오, 여기 자기 인물 사진까지 전면 카메라까지 바로 순간순간 바뀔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 곱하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그럼 나는 또 메뉴를 바꾸고 싶어. 제가 이제 여기에 있는 메뉴가 대단히 많거든요. 아, 한번 눌렀을 때 두 번 땅땅. 여기에서 보여드릴게요. 길게 한번 누르고 땅땅 정도를 누르면 땅땅. 그럼 이 메뉴들을 바꿀 수 있는 걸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 저 expose, 노출, 그럼 눌러 클릭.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출 어둡게 한다거나 노출을 밝히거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땅땅 두 번 눌러서 다른 심도, 줌, 줌이었을 때는 영 점 일 점 영 이렇게 더 자세하게 세밀하게 쭉쭉 나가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십오 배까지가 됐죠. 영 점 오 등등등. 그 다음에 카메라로 들어가시면 아까 오 곱하기 영 점 오, 일, 일 배, 두 배, 다섯 배 이런 식으로 변환을 해주고요. 등등 해주시면 스타일을 바로 바꿔서 촬영을 하실 수 있어요. 골드 느낌, 로즈 골드 느낌, 쿨 로즈 느낌, 화사하게, 내추럴, 드라마틱하게, 우아하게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너무 좋죠. 든든 해서 톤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톤을 그러면 더 많이 주게, 더 진하게 이렇게 이런 톤을 바꾸시면서 이 스타일에 대한 톤도 다 바꾸실 수 있는 거죠. 카메라, 보통은 이제 카메라가 좋을 것 같아요. 편하게 두 배, 세 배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촬영하시기에 편하죠. 이렇게 곱하기 하는 게. 왜냐면은 여기에서 줌으로 했었을 때는 디테일하게 하신다면은 이제 이렇게 가서 가겠지만 이 카메라가 여기 세 개 있잖아요. 이 세 개가 다 망원, 뭐 와이드, 어 그냥 이제 더 극도로 된 와이드로 이제 촬영하는 렌즈가 세 개 있기 때문에 딱 그 렌즈만 사용하는 게 훨씬 화질이 더 좋거든요. 여기 이거랑 마찬가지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기존 카메라 버튼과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카메라 버튼과 뭐가 차이가 있는데, 너 그러면은 카메라 컨트롤이 정말 편한 거니? 이걸 정말 쓰라고 있는 거니? 넌 진짜 한 한 달 사용하면서 너가 실사용했니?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아니옵니다. 다시 이 카메라 컨트롤이 생겨서 카메라 컨트롤로 많이 촬영을 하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게 아직 일단은 익숙한 게 맞아요. 분명히 익숙한 게 첫 번째로 일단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카메라 컨트롤의 버튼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는 너무 비합리적이야. 또 효율성이 없어. 이거는 너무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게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에 있는 이걸로 촬영하는 게 저는 가로 영상을 좀 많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훨씬 낫단 말이죠. 빠르고 길게 눌러서 동영상 촬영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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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여기서 하면 몸이 더 움직인단 말이에요. 진짜 어깨가 들썩하면서 움직여서 촬영을 해주고 길게 눌러서 동영상 촬영한다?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기본 기존에서는 여기에서 엄지손가락으로 버튼을 하는 게 진짜 많아요. 예를 들면 두 배, 다섯 배, 바로 그냥 여기서 그냥 줌이 되죠. 줌 아까 조금씩 갈 수 있는 거 줌, 줌도 되고 더 빠르죠? 뭔가? 초점, 노출 줄였다 말았다, 노출 줄였다 말았다. 만약 이번에 새로 나오는 스타일 기능을 사용하려면 여기 또 이제 이쪽 버튼 눌러서 스타일을 바꾼다거나 이렇게 바꾼다거나 할 수가 있는 촬영. 이 엄지손가락이 훨씬 더 디테일하게 빠르게 스피드하게 또 적용할 수 있는 것 맞긴 합니다. 또 비디오 찍을 때, 시네마틱 찍을 때 바로바로 움직여줘야 되잖아요. 공간, 어? 요런 거, 요런 버튼, 방금 찍었던 거 확인하기, 이런 영역에서는 기존의 카메라, 기존 카메라 컨트롤이 훨씬 더 익숙하고 잘 되긴 할 것이다. 자, 그렇다면 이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왜 생겨났고 정말 지금에서 가장 쓸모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제가 느낀 건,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건요, 아까 얘기했듯이 기존의 카메라 컨트롤에 대한 이런 엄지손, 엄지손가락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긴 해요. 근데 이거가 왜 그럼 지금 우리네 시대는 정말 사진, 제이피지, 어, 이런 카메라, 이게 이제 필수고 빠지면 안 되는 시대가 왔잖아요. 이 촬영하는 게. 그럴 때일수록 스피드하고 빠르게 촬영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 스피드하고 빠르게 촬영, 간편하게 원버튼으로 이러려면 여러분들 한 단계 한 단계를 건너뛰는 게 굉장히 귀찮습니다. 켜고 올려서 카메라 눌러서 들어간다거나, 물론 제가 여기다가 바꿔놨긴 하지만 한번 터치해서 간다거나 넣어서 클릭해서 들어간다거나 하는 경험은 정말 느린 겁니다. 요즘 시대에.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컨트롤을 넣은 가장 중요한 이유가 제가 생각하기엔 빠른 스피드, 빠른 셔터 때문입니다. 빠른 셔터 스피드. 보세요. 촬영하고 싶은 게 있어. 제가 이제 신짱, 짱구 저거 과자를 좋아해서 샀어요. 촬영하고 싶은 게 있어. 클릭, 클릭, 찰칵. 다시 촬영하고 싶은 게 딱 생겼어. 그러면 이게 물론 이렇게 한번 던지면은 저 화면이 활성화되어서 더 여기서 쉽게 클릭, 클릭이 되잖아요. 네. 카메, 카메라가 실행이 안 됐다고 쳐요. 아니, 화면이 안 켜졌다고 칠게요. 여기서 촬영하고 싶은 게 있다. 바로 그냥 클릭, 클릭.
이런 옵션, 이런 그 프로세스가 정말 편리하다는 겁니다. 갤럭시에 있습니까 이게? 아니 뭐 어디 어디 뭐 버튼 뭐 이거 뭐가 있나요? 요 버튼이 정말 빠르다. 그리고 가만히 가다가 가만히 가다가 찍고 싶은 대상 있었을 때 가로 세로로 촬영, 가다가 촬영, 가다가 어? 줌 해가지고 촬영. 이 버튼이 물론 이것도 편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가서 촬영 하고 싶은 거 갔다가 줌 아웃해서 촬영, 껐다가 바로 촬영하고 싶은 거 딱딱 촬영. 이게 좋다는 거죠. 다시요. 껐다가 딱딱 촬영, 더블 클릭한 다음에 촬영, 촬영. 이게 이 사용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로 카메라 컨트롤을 어, 왜, 왜, 왜 이게 필요한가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다시 촬영하고 싶은 게 있다, 딱딱 촬영, 네, 더블 클릭 촬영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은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로로 촬영할 때는 이렇게 촬영하는 게 좀 편해요. 그리고 두 번 포스 터치한 다음에 변환하고 싶은 거 있으면 갔다가 이런 식으로. 좀 이게 각도가 제가 제 팔 봐요, 진짜 각도가 이렇게 꺾여져야 돼가지고 불편하긴 한데요. 어쩔 수 없죠. 이런 식으로 각도를 편하게 하고 촬영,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 카메라 컨트롤을 좀 더 연습해야 될 필요도 있고요. 이게 좀 더 계속 적응이 된다면 어, 모르죠, 어떻게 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검지손가락이 여기 안 와서 불편한 거 아니야? 라고 한 부분은 어, 손이 큰 부분한테는 사실 또 해당이 안 될 수 있죠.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성분은 더 힘들 수 있어요. 이건 십육 프로 맥스입니다. 그런데 그냥 십육이나 어, 십육 프로 모델이다 그러면 손이 더 갈 수 있어요. 제가 제대로 잡아보면서 촬영을 했으면 좋을 텐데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더 편하니 카메라 컨트롤을 저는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프로로, 그냥 십육으로 작은 모델로 가시기를 추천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 이 카메라 컨트롤 버튼과 카메라 컨트롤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리뷰를 보시고 뭐 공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어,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